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농장 판매장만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상품 소개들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어떤 걸 보여줄 거냐면요, 어, 저희가 농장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스물두 살 때부터 이 일을 해왔거든요. 군대 제대하자마자.
예.
근데 JB가든센터 판매장은 많이 봤지만 실질적인 농장을 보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우리 농장을 한번 한번 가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이게 네, 몇 년 된 농장이신가요, 이게?
이쪽은 네, 이거 하우스가 십 년이 넘었죠. 십 한 사, 오 년 됐을 겁니다.
십사 원 어.
네, 오래된 하우스죠. 오래된 하우스인데 어떻게 새 하우스 같나요?
어, 신식 같습니다.
예, 신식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나무들을 이렇게 진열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래된 하우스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진열을 잘하거나 상품을 이쁘게 키우면요, 더 이뻐 보입니다.
상당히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근데 이렇게 한번 걸어가 보는데, 어, 우리 해피트리님, 우리가 한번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나무 역사. 해피트리님 처, 처음 왔을 때 여기서 뭐 했는지 아세요?
여기서 그라스 심고 있었죠.
<laughs> 그라스 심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많이 발전했죠.
예. 맞습니다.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이 발전을 했는데, 어, 그때 여기서 실습 받다가 처음에 취직을 하려고 왔었는데 도망가려고 했었죠?
예. 예.
예?
<laughs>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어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새로운 것들도 매일매일 바, 배워가는 심정이고, 사실 이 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저한테 추억이 많지만은 사실 이 건너편에는 또 이런 어, 밑에가 이렇게 제초마트로 깔려 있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그때, 그쵸.
전부 다 가식장이었는데 이 흐름에 따라서 제이비가 센터가 계속 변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우리가 다 땅에다 가식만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포트묘로 이렇게 재배를 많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뭔지 아세요?
볼까요?
아무 때나 식재할 수 있고 하자율을 줄일 수 있다. 관리하기 편하다.
아,
지금 봄철에 보면 나무 구치 작업으로 사람이 없어 구치할 시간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우리 같이 이렇게 포트묘를 하면 그냥 갖다 차에다 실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이것도 전부 다 유럽의 시스템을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벤치마킹을 하신 거죠?
그쵸. 농사를 잘 지시는 분은 중요한 건 잘하는 사람을 잘 따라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한번 길 한번 보세요. 요 앞에 작년까지만 해도 질탕이었어요.
맞습니다.
질탕이었는데 여기다가 어 우리가 뭐를 깔았냐면 석분을 좀 깔아 갖고요, 다져 놨습니다. 다져 놓으니까 차도 안 빠지고요, 깔끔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의도적으로 여기 이 왼쪽 부분하고 오른쪽 부분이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여기다 배관을 묻으려고 했었거든요.
예.
근데 배관을 묻으면 포트를 날르다 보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배관이 막힐 수밖에 없어요.
네.
피트모스라 뭐 거름이나 흙 같은 게 떨어져서요.
예.
그래서 약간 이 안쪽으로는 배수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물길이군요.
여기다가, 예, 여기다가 우리가 배수관을 묻어줬을 경우에 차로 잘못해서 한번 빠뜨리면 어떻게 돼요? 다 공사 새로 해야 되죠.
아, 뭐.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관을 할, 안 묻고 이렇게 물 빠짐을 좋게 만들어 놨는데, 아, 여기 보세요.
이야, 육기 스노우플레이크, 육기 스노우플레이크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나벨 수국들도 있고요, 목수국들도 있고, 이쪽에 보면 또 매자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야, 이 많은 개수 혹시 다 알고 계세요? 몇 개인지?
지금 몇십만 개 되지 않을까요?
몇십만 개 되죠? 근데 저희는 데이터상으로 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이렇게 한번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테스트 베드라고 해서 테스트 하고 있는 것들도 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쪽은 테스트, 종류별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식물들이 있으니까 어, 이렇게 뭐 잡동사니들이 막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만의, 우리만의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거의 뭐 수목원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밭에서 최상의 상품을 관리한 다음에 만약 여기서 상태가 좋아지고 상품화가 됐다 하면은 또 농원으로 오는 이런 방식이죠.
수목원에, 네. 네. 맞습니다. 저렇게 보면 이렇게 그라스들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쪽에 또 휴케라도 있습니다. 휴케라도 있는데 지금 여기 물 고이는 데가 조금 나오죠?
네, 나옵니다.
요건 나중에 우리가 좀 고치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내 물을 줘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우스에 물이 떨어지면 물이 흐르게끔 저희가 잘 해놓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우리 농원의 슈퍼카, 이건 저는 어, 이십 년 전부터 썼었는데요.
네.
이거 운반 도구인지 아시죠?
네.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 어, 나무를 싣고 나올 때 쓰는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이 리어카가 들어갈 공간만큼만 남아있네요.
그쵸?
예.
리어카가, 근데 다른 분들은 여기다 네일을 깔면 좋겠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 나름대로 하는 방식이 있으니까 꼭 저희 따라하지 마시고요. 내가 좋게 편하게 좋게 쓸 수 있으면 그 방식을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한번 살짝 찍으면서 얘기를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딱 하우스 중간에 이런 중간길이 있으니까요.
네. 네네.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상차를 바로 할 수도 있고 저쪽은 저쪽에서 상차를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겠네요.
네. 그쵸. 하우스가 크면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길을 뚫어 놓으면 재배하기가, 재배해서, 어, 운반하기가 매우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종류별로 휴케라부터, 휴케라부터 많이 있고요. 이쪽에 아나발 쪽 한번 볼까요? 아나벨 존. 이 하우스가 몇 평짜리인지 아세요?
야, 몇 평 정도 되나요?
천육백 평짜리입니다. 천육백 평짜리인데, 어, 정리정돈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전국에서 최고 관리가 잘 돼 있는 농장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효율성의 면에서 저는 굉장히 큰 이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예.
같은 면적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가, 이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한번 보실게요. 어, 스프링클러가 사람들이 왜 불편하게 이렇게 옆으로 내려놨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여기 큰 나무를 재배 안 하기 때문에 높이 올라갈 필요도 없고요. 두 번째, 이렇게 쿨러 한번 봐주세요.
네.
우리가 쿨러 쓸 때는 이렇게 동그란 걸 쓰고 이렇게 이런 모양을 된 것도 쓰는데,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써야지 물이 쫙 골고루 퍼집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알고 계시고, 나중에 쿨러 바꿔 낄 때도 대부분 막 이렇게 위에 있거든요. 그럼 손이 안 닿아요.
네. 네.
어, 우리는 어느 누구나 와서 이렇게 바꿔 낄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바꿔 낄 수 있게 쿨러를 밑에다 내려놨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위에다 해놨었어요.
네네.
근데 위에다 놓으면 사다리 타서 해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하는데, 어, 지금 이쪽으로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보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예.
우리가 이렇게 잘 키운 농장들을 어떻게 배워야 되냐 하는 거는, 어, 유월 십오일 날 공주 유구에서 십사, 십오, 십육 유구 수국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오일 날, 십오일 날 뭐를 할 거냐면요, 공주 유구 신풍 사이에서 수국 재배 교육을 할 겁니다.
네네.
어떤 재배 교육을 하냐면요, 어, 요런 교육을 합니다. 렛츠, 뭐죠? 어, 발음이 잘안돼.
Let's Dance Can Do 댄스 시리즈.
렛츠 댄스 시리즈의 캔두, 스카이뷰, 아리바 요런 거 삽목하고 있는 거 농장도 볼 수가 있고요. 그 수국에 대해서 정확하게 reblooming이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이런 교육이 있으니까요. 유월 십오일, 유월 십오일, 예, 교육 신청하시면 어느, 언제든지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교육장 자체가 엄청 큰 교육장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얼른 마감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빨리 신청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고요.
그렇죠?
예.
작년에도 유월 십오일 날 하기로 했었는데요. 어, 교육 인원이 너무 많아서요.
예.
작년에 유월 십오일이 아니라 작년에도 토요일 날 유월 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월 십오일 날 하기로 했는데 교육 인원이 너무 많이 신청을 해서 십칠일까지 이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때 그러면은 오셔갖고 수국에 대한 정말로 최신 정보를 얻어가면서도 삼십만 원씩, 어, 나무를 또 받아갈 수 있죠.
그쵸.
거기에다가 그때 공주 유구 색동정원 수국 축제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도 이제 구경 가시면 되겠죠.
예, 수국 축제도 하고 교육도 받고 나무도 받고 너무 좋은 교육 같습니다.
거기는 일석삼조네요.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하나 교육생분들 한 분 한 분께 캔두 한 그릇씩을 줄 겁니다.
정말입니까?
정말입니다.
아, 이거 요즘 구하기 품절 대란이 일어나 가지고요.
예.
이틀 전에 저희가 영상 올렸는데 벌써 이게 저희가 예상한 물량에 이제 한 열 배 정도는 추가됐, 예, 초과가 됐습니다.
예, 없어서 난리가 나서 캔두 때문에 전화가 <laughs> 마비가 됐죠.
예, 마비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캔두까지 이렇게 소개하시는데, JB가든센터 언제든지 오시면요, 미리 전화만 오시고 하고, 하고 오시면 농장 견학은 가능합니다.
예.
근데 아무 때나 막 오셔서 견학해달라 하면 힘듭니다. 왜? 저희들도 그날 그날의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농장 견학이 되고요.
예.
재배하는 교육, 그리고 관리하는 방법, 이런 거를 제가 나무 아빠가 있는 날은, 없는 날도 있겠지만 있는 날은 무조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뜬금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네네.
저기 이, 예, 신품종 수국 이런 것들이 이제 JB가든센터에 국내에 최초로 들어오고, 어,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건데, 그런 수국을 기르 이렇게 저희가 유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밭 정돈 정리랑 관련이 있을까요?
가면서 얘기할까요? 네. 네. 네네. 네네. 예. 어, 외국에서요, 라이센스를 줄 때는 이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농장인가 아닌 농장인가를 일단 확인을 합니다.
못하는 농장한테 주면 자기들 이쁜 꽃을 관리를 잘 못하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농장도 보게 될 것 같고요.
아.
중요한 거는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의지가. 잘하려고 의지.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들 그러죠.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농업을 하는 게 최고 좋겠죠. 여기서 좌측으로 한번 살짝 돌려볼까요? 아이고, 뭐 이거 기가 막힙니다.
여기는 제가 유럽 출장을 같이 많이 따라갔지 않습니까?
네네.
거기서 보던 거 그대로입니다.
네. 그, 그, 뭐, 확 돌아가면? 하여튼 이렇게 재미나게 찍고 있는데요.
예.
제 인생 돌아보기인데요. 저 JB가든센터 나무아빠, 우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죠.
예.
엄청 많죠. 이런 하우스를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운영하는 게 한 삼백 개 가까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JB가든센터에 오시면 최고의 좋은 묘목과 최고의 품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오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월 십오일 날 수국교육 오시는 분들은 최첨단 최고 좋은 앞으로 나올 수국에 대해서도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레센트 캔두 시리즈 중에, 아, 레센트 시리즈 중에 캔두, 아리바, 스카이유, 빅밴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분들이라면, 어, 저희가 라이센스도 줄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와서 라이센스 주세요 하는 것보다는 관리가 잘 되고 본인이 보여줄 수 있고 능력이 되는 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 이렇게 우리가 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항상 농장을 깨끗이 하면 수익 창출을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기영 해피트리님과 오늘 바쁜 출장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상 마무리 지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예, 영상 마무리 지면서 앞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나무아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제이비가든센터는, 제이비가든센터는 아이고 이거 말이 꼬이네요. 언, 이거 내가 보기에는 해피트리님 분명히 안 자를 거예요.
<laughs>
언제든지 농장에 방문하시면 최고로 잘 할 수 있고, 어, 수익 창출을 잘 벌 수 있는 이런 지도를 가르쳐 줄 수 있는 나무 아빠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 하는지 저 모르겠어요.
아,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아, 제가 맨날 이렇게 벌벌 하니까요.
아닙니다.
예. 하여튼 저희 JB가든센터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최고의 농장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이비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